Miniskirt on, my body in glitter.
제 게스트들 입장해 주셔서 들어오세요. 관리에 대해서 일단은 다이어트. 근데 지금 살이 엄청 쪘어요. 그리고 진짜 밥 한 공기 꼭 남겨야 되는 심리.
한 공기를?
살 빼. 밥 한 숟갈. 몇
아, 원래 두 공기 먹는데.
1 and 2. 1, 2, 3 and 4.
3개월 동안 10kg를 뺐었는데 요요가 13kg가 왔어요.
야, 이거 마스크 챙겨야 돼. 마스크. 그 노래 한
야, 거기 다 턴 돌던데 너는 왜 안 돌아? 너 약간 한 박자 늦게 돌던데.
맞아, 맞아.
우리가 선미코 할 때 원래 그 징크스가 있었어요.
아, 끔찍해.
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갈게. 와, 여기 되게 화사하네요.
핑크핑크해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네.
저희 아우라 TV 처음 출연하시죠?
핑크 공주.
<laughs>
안녕하세요. 저 아우라 신입회원 <laughs> 김민정이라고 하고요. 열심히 댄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우라의 26살 정수진입니다.
은솔입니다. <laughs> 지은입니다.
예.
네, 그러면 오늘 그래도 이제 새로운 new face가 있으니까 new face에 대해서 그냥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네. 네네.
정소진 친구는 아마 저희 유튜브 보신 분들은 예전에도 유튜브에 한번 출연한 적이 몇 번 있습니다.
네, 울었죠.
예, 브이로그나. <laughs>
<laughs> 부모님 생각이.
너 뭐였지 근데?
<laughs> 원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오디션을 볼 건데 오디션을 보는 친구들한테 뭔가 이제 들어올 친구들한테 뭔가 한마디 해달라 했는데 이제 그걸 갑자기 부모님한테 갑자기 한마디 해달라. 그래서 갑자기 우는 거야. 부모님한테 하라는 얘기가 아닌데 그래서 왜 울지? 했는데
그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한마디. 엄마, 아빠, 고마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지방에서 오디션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이나. <laughs>
눈물 흘릴 뻔했잖아. 눈물 흘린다고요. 엄마 아빠 얘기했더니.
여기 친구는 아까 신입회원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경력 있는 신입사원.
경력자.
저희 팀을 같이 하게 된 거는 이제 얼마 안 됐죠. 근데 그거에 비해서 되게 옛날부터 활동을 했던 친구라 보기엔 어려 보이지만 사실 저 은경이 <laughs> 나이도 밝히지 않겠어요.
저랑 한 살 차이 나요. 네.
저 은경이 <laughs> 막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오늘은 댄서들의 자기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수다를 떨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우리가 댄서다 보니까 방송을 하잖아요.
자기 관리. 네.
뭐 방송을 안 하면은 나는 모르겠어. 근데 내가 방송을 하니까 다이어트는 일단 필수인 것 같기는 해. 근데 지금 살이 엄청 쪘어. <laughs> 관리하는 것 중에 일단 다이어트, 그래서 뭐 식단 조절 같은 거. 근데 나는 그건 있어. 먹는 거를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왜 웃어?
언니는 말이야.
나는 말이야? 나는 말이지?
그것만 안 해도 살이 싹싹 빠질 텐데.
맞아.
<laughs>
어려워요. 나는 술만 안 먹어도 살이 싹 빠질 텐데 술을 먹어서. 근데 술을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안 먹을 수 있어요.
난 없어요. 담배를 안 펴요 그냥 차라리. 둘 중에 하나는 해야죠.
그죠?
<laughs> 뭔데?
현대인의 3대 영양소.
카페인, 카페인, 니코틴, 알코올.
카페인, 니코틴, 알코올.
저는 니코틴만 안 하고 있습니다. 가끔 화가 날 때는 니코틴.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 식단이랑 뭐 이런 걸 어쨌든 좀 일반 가정식 일반 가정식으로 먹었다면 좀 들어간다 싶으면 약간 탄단지 식으로 좀, 전 탄수화물 엄청 좋아해가지고 단백질이나 약간 조금 소식을 한 편이죠.
가정을 먹어? 맞아, 맞아.
밥을 뭐 한 공기를 다 먹었다면 3분의 2만 먹는다든지 약간 요런 식으로 좀 줄이고.
그런 거 있잖아. 밥 한 공기 꼭 남겨야 되는 심리.
한 공기를?
살 뺄 때. 밥 한 숟갈.
<laughs>
<laughs> 원래 두 공기 먹는데.
아, 원래 두 공기 먹는데.
민정이는?
저는 필라테스 해요.
오!
오, 얼마나 됐어요?
필라테스 한 3년 넘었고 4년 정도?
오! 근데 그거 있더라고. 댄서들이 이제 이런 거 하잖아. 필라테스건 뭐 플라잉 요가 뭐 헬스 뭐 이런 많은 그 종목들을 배우러 가면 꼭 잘해.
헬스. <laughs>
이게 이제 저희는 뭐가 있냐면 가르쳐주면 그거를 보고 동작을 외워요. 저 사람이 저 각도로 다리를 구부렸구나.
이해도가 이제 습득이 되는 거야.
<laughs> 왜? 팔을 저기서 45도 각도 우리는 아니까 <laughs> 이렇게 쓰는구나를 아니까 이게 그 꼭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 이게 몸 쓰시는 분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잘한다고.
맞아, 맞아.
제가 있었던 일은 제가 볼링을 한번 배웠었거든요. 그냥 친구들한테.
아, 재밌어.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던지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 박자라 해야 되나, 리듬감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저도 모르게 one and two. <laughs> 뭔지 아시죠?
아니 나 최근에 저 이제 최근에 이제 완전 테니스 완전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제 치는데 최근에 배웠단 말이야.
One and two.
근데 선생님이 해주는 거야. 자, 첫 번째 자세 점프를 뛰시면 돼요. 하나. 그리고 열어주세요. 둘. <laughs> 그리고 오 and 치시면 돼요 하시는 거죠. 내가 1, 2, 3, and 4.
카운터 붙여서.
리듬감 생겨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있어. 댄서들 이게 약간 직업병 아닙니까 이거?
네, 맞아요.
댄서 직업병 9, 10으로 안 되는 거야.
8까지.
돌아가.
춤추는 거 말고 운동할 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막 뭐 내가 복근 운동을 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을 세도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세는 거야.
8개까지.
또 관리하는 게 뭐가 있을까? 나는 이거 완전 공감할걸? 머리 붙이러 다녀요.
와, 화났다.
아.
이게 뭐지? 제가 되게 신기했던 거, 제가 약간 고인물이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동방신기과 있을 때, 초창기 때 이제 동방신기과 있을 때 머리숱이 너무 없으니까 안 이쁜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똑딱이 가발을 원래 사용을 했었어. 이쁘게 꾸미는 날에. 근데 이제 방송을 해야 되니까 나름 신경을 쓴다고 이제 똑딱이 가발을 이렇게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대기실에서 하잖아요. 윤호가 그걸 보면서 너 진짜 대단하다고. 그러니까 윤호 생각에는 그러니까 자기 무대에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는 게 너무 고마운 거야. 왜냐면 우리는 댄서들은 막 그게 없잖아. 그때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지만 그때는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우리가 다 각자 알아서 하니까 했더니 막 완전 옛날 얘기거든요. 막 진짜 되게 저를 좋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게 자부심이 생기는 거야. 아, 그냥 나는 나 이쁘려고 한 건데 이 가수들 <laughs> 자기 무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올라가는 거랑 막 이쁘게 하려고 꾸며서 올라가는 거랑 이제 이게 마음가짐이 다른 거니까.
자기 무대에 이렇게 겸사겸사. 그치. 그들 입장에서는 또 그들의 무대니까 또.
그래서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바꿨던 게 이게 너무 똑딱이가 귀찮은 거여서 약간 그 닦는 거 있죠. 머리 숱을 연장하는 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뭐 알아봐가지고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주변에 진짜 없었어요. 머리 붙인 애들이. 그때 당시만 해도 웬만하면 다 머리 붙여. 머리 붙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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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붙였죠? 안 붙였죠? <laughs> 붙였죠? 안 붙였죠? 머리가 건강하네 안 붙인다고. <laughs> 이런 거. 이게 근데 또 돈이 한두 푼이 아니랍니다.
맞아요.
예. 머리 염색하고 머리 붙이고 이런 거 돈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손톱.
또 카메라에
또 화장도.
맞아.
손톱 많이 나오면 신경 쓰여가지고 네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안 했어.
저는 안 했어요.
민정이 활동 안 하니?
지금 쉬는 중인가 봐요.
<laughs> 아, 쉬는 중이야. 그리고 또 그러면 자기 꾸미는 거, 머리, 손톱, 다이어트, 운동, 옷. 맞아.
추리닝도 진짜 그냥 아무거나 안 사고 각이 예쁜 느낌? 좀 도톰한 느낌으로 핏을 되게 많이 보고 사게 되니까.
핏이 이뻐야지.
연습복이 이상하면 춤추기 싫잖아요.
어떻게 쳐도 이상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야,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갈래.
맞아, 맞아. 아, 나 오늘 춤을 약간 못 추는 것 같아, 이게 돼.
갈게 <laughs> 집에.
<laughs> 아, 오늘 나 옷이 별로여서 춤이 안 되니까 집에 가야겠다.
집에 퇴근할게.
아, 근데 진짜 그 옷 같은 경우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도 어쨌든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방송할 때 이제 거기 스태프분들이나 이런 그런 관계자들을 만날 때는 그래도 나름 꾸미죠. 저희가 최소한 그래도 어디 가서 나 댄서다, 난 멋있어, 약간 이런 느낌은 좀 그래도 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 팀이 아우라잖아요. 그러니까 아우라가 약간 느껴지게끔 저는 좀 애들 했으면 좋겠어서 잔소리도 많이 했어요, 사실. 네. 어디 가면은 너네 모른다, 스태프들이. 그러니까 너를 알리기 위해서 꾸며야 된다. 약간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고 우리 지훈이한테 제가 옛날에 또 얘기 많이 했어요. 눈썹 좀 그리고 다니라고. 해외 가서 호텔에 있을 때 돌아다닐 때. <laughs>
잘가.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조심히 가세요.
잘가.
네, 계속 이어서 민정이가 갔지만 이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왜 갑자기 화사한 애가 빠지니까 그게 진짜 어제 침침해졌네. <laughs>
질문 네.
하나만 해도 돼요?
네.
그 아까 운동 얘기하셨잖아요.
네.
저 식단파.
저도 일단은 식단.
저는 운동파입니다.
식단파.
식단이요.
무조건 식단.
<laughs> 나만 운동이야.
근데 운동은 약간 장기전 느낌으로 봤을 때 진짜 중요한 것 같고 당장 뭔가
응.
급하게 빼야 되면.
급하게 해야 되면 식단이 진짜 중요해요.
체지방 빼려면 식단.
맞아요. 정말 길게 봐서 아예 정말 체형을 바꿀 거면 운동이 무조건 중요한데 정말 저희 짧게 하고 또 빨리 먹고 짧게 하고 빨리 먹었어요.
네, 있지 않습니까? 얘기 들어보십시오. 채식을 안 하더라도 유산소를 많이 하면 됩니다. 근데 그만큼 안 해서 그래요. 제가.
또 그런 게 있다. 이제 우리가 나이를 먹잖아요. 그러면은 어렸을 때 우리가 우리 동생이었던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동생일 때는 가만히 있질 못해. 어쨌든 언니 오빠들이 뭐 이거 해달라면 저거 해주고 언니들이 되니까 움직이려면 언니 제가 할게요. 그러면 움직임이 없어져.
<laughs> 맞아.
그런 것도 축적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축적이 되면서 축적이 되면서 축적이 된 거예요.
저 3개월 동안 10kg, 3개월 동안 10kg를 뺐었는데 3개월 동안 10kg를 빼니까 네, 초창기 때 3개월 동안 10kg를 빼니까 요요가 13kg가 온 거예요.
초창기 때지 너 그때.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그 14, 언니 근데 중요한 건 요요가 13kg가 안 돼. 그 요요 온 거를 빼는데 3년 걸렸어요.
그래.
진짜, 진짜요.
제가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나도 다 해봤거든. <laughs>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트 한다고 진짜 다 해봤거든. 굶어보고 이거 해보고 저거. 근데 아니야. 그냥 계속 건강하게 살 빼라는 게 이게 반복이니까. 어쨌든 반복이니까.
계속해야 되니까.
너 몇 년 했지 지금?
16년?
<laughs> 제가 12년인가 된 것 같은데. 제가 12년, 13년 된 것 같은데 16년. 저보다 훨씬 먼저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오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사이언스.
그러게야.
버틴 거야. 내가 이 길이 맞나 이런 생각은 많이 하지 하면서 뭐 금전적인 문제도 있고 뭐 일이 잠깐 끊길 때도 있고 약간 이런 게 있으면은 좀 생각을 하다가도 그래도 돈 따라가거나 그랬으면은 애초에 댄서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니까 약간 옛날 마인드긴 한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계속 찾아주고 그리고 계속
그러니까 나는 찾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찾아줘서 우리가 일이 있으니까 이거를 계속하는 거지. 만약에 안 찾아줘서 일이 없으면 우리도 일이 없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계속해?
그래서 요즘 이렇게 활발하게 insta 활동을 해야 돼요.
<laughs>
뭘 하고 있다. 뭘 안 해도 그냥 올려. 그럼 사람들은 친하지 않아도 나랑 팔로우 되는 사람들은 얘 뭐 계속 하는구나. <laughs> 그냥 이렇게 계속 눈도장이 계속 찍히는 거야.
아, 네, 저는 여기서 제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게 롱런하는 이유가 일단은 저는 되게 사람의 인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중요하지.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은경이가 만약에 엄청 까탈스럽고 막 뭐만 하면 아 이게 왜 이래? 아 저게 왜 이래? 막 이런 애면 막 연습할 때도 예를 들어서 새벽 연습을 가요. 힘들잖아. 근데 그랬을 때 아, 씨, 막 표정 이러고 있거나 예를 들면은 주변 스태프들이나 대하는 행동들 뭐 매니저님이 뭐 완전 말단이어서 뭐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는 그런 게 아니라 막 같이 서로 챙겨주고 왜 다 같이 서로 고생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건 진짜 일하다 보면 그게 나오거든.
그러면 그 사람들도 나중에 나를 이렇게 찾게 되더라고.
아무리.
그러니까 나는 그냥 같이 우리가 같이 사는 사람이니까 한 건데 그 매니저님은 나중에 그분이 막 이사가 되고 나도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분도 나이가 들 거 아니야. 그때 연락이 오는 거야. 이렇게 연락 오는 게 내 생각엔 롱런하는 이유가 그 내 자랑하는 거지. 인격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닌가.
자연스러웠어요.
저희가 이제 프로필 사진을 이제 연마다 찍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저희는 계속 이렇게 뭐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다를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프로필 사진을 찍는데 저희가 그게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가수들의 뮤비나 이런 걸 찍으면 그 뮤비가 방송에 나오기 전까지 그날 뮤비 현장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올리면 안 돼요.
유출을.
유출하면 안 되니까. 왜냐면 뮤비가 공개된 다음에 의상이나 공개가 돼야 되니까.
기억났다.
근데 이제 이게 직업병인 게 저희가 저희끼리 프로필을 찍었어요. 근데 이거를 후보정을 한 다음에 이제 올릴 거 아니에요. 저희 인스타에. 버릇이 돼 있는 거야. 뭐 뮤비 찍을 때나 뭐 할 때 자기 셀카 찍고 하는 거를 올렸을 때 문제가 되는 거에 대해서 이게 강박이 있으니까 갑자기 나한테 혜진이가 언니 근데 프로필 사진 올려도 돼요?
강박이 있는 거지.
올려 올려 올려.
마음껏 올려, 마음껏.
<laughs> 네 사진인데 왜 못 올려 올려.
제가 혜진이한테 너 뭐 데뷔해? 데뷔하는 거야 지금?
너 뭐 돼?
너 지금 데뷔하는 거야? 이러면서 올려, 니 셀카 3장 올려, 4장 올려.
너 뭐 돼? 이건 직업병은 아닌데요. 제가 이 일 하면서 되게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안무를 짜면은 거기서 가이드를 주잖아요, 처음에. 저희가 부르면 안 되잖아요. 이게 길가에서. 근데 이걸 하도 많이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할 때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그때 한창 코로나 때 했던 시안 찍은 게 케플러의 마스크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마스크.
마스크. 근데 이제 아직 노래가 나오지도 않고 우리는 시안 찍고 하니까 노래를 엄청 많이 듣는 거야.
똥똥똥.
야, 얘들아 마스크 챙겼는데 마스크. 그 노래 한 소절 다 막 부르면 안 돼. 이러면서 유출이야 이러면서.
3억?
나 뭐 사복 있어?
아, 이것도 막 콘서트 같은 건 약간 관객들이랑 즐기는 그런 무대, 그러니까 그런 공연이잖아요.
그지.
근데 이게 저희가 아무래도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카메라에 빨간 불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딱 쳐다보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콘서트도 그냥 카메라가 있어도 자연스럽게 관객들과 이렇게 즐기면서 하면 되는데 자꾸 카메라에 빨간 불빛이 들어오니까 하다가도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카메라 막 방송 아니고 콘서트인데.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 굳이 자꾸 카메라를 제가 찾게 돼요. 막 빨간불 어딨지?
혹시 다른 댄서분들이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콘서트 같은 거 가신 적 있으세요?
네네네.
그러면 거기 가면 너네 여기 동선 안 맞았더라?
네, 있어요.
약간 이런 거 틀렸더라?
네, 있어, 있어요. 있어요. 야, 거기 다 턴 돌던데 너는 왜 안 돌아? 너 약간 한 박자 늦게 돌던데. 이러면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서 막, 와! 하면은 이제 같이 와! 즐겨야 되는데, 아우, 쟤네 힘들겠다.
즐길 수 없어.
야, 저거 무릎 나갔다, 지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네.
맞아.
보면서 즐길 수가 없고, 이게 직업병이네.
이것도 그러네.
보면서 막 간격 보고 있고, 쟤네 대칭 안 맞았는데? 막 이런 것도.
쟤네 연습한 거야, 안 한 거야?
그래서 저는 제가 정말 저희 가족은 아무 때나 막 첫날, 둘째 날 와도 되는데 댄서 친구는 마지막 막공날 와서 제가 가장 잘할 수 있을 때.
맞아. 맞아, 맞아. 초대할 때도 꼭 첫날에 안 불러요. 콘서트 할 때 친구들, 예.
실수할 수도 있어.
왜냐면은 그런 거 책 잡힐 수 있거든.
어.
야, 너 여기 틀렸다 저렇다 이럴 수 있으니까 완벽하게 3일째 공연 날 불러야 그나마 좀 몇 번 해보니까 익숙해지니까 <laughs> 완벽한 모습 보여주려고.
맞아, 맞아. 아, 직업병 아까 얘기했던 거 덧붙이자면은 저희 예전에는 또 시스템이 아침 일찍 이제 리허설을 가는 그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주말에 항상 방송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술을 먹고 리허설을 하러 가는 약간 이런 옛날에 그게 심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직업병이 아니고 그냥 술 좋아하는 사람들 지금 진상 떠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고 내가 왜 그랬냐면은 술이 취했어요.
<laughs>
어떤 언니가 술이 취했는데 어쨌든 언니를 끌고 왔어. 언니 방송해야 된다. 그래서 어쨌든 데려는 왔으니까 빵꾸는 안 냈어. 근데 이 언니가 잠을 깨야 리허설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깨워가지고 리허설을 했어. 다시 재웠지. 근데 그 언니는 리허설 한 걸 기억을 못해. 자기가 내가 나 춤췄어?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연습한 게 있으니까 음악 나오고 하니까 그냥 춘 거야, 그 언니는 무대에서.
대박이다. 그냥 한 거야.
근데 그러고 와서 자기는 잤는데 그 언니 기억은 그냥 술집에서 나랑 쭉 잔 것만 기억하는 거지. 그래서 그래도 춘 거지, 그 언니는. 그래서
둘, 셋. 아우라!
저희 그러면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까 그 외모 얘기했던 거에 조금 플러스로 다이어트도 다 완벽하게 했고 모든 게 다 준비가 다 됐는데 무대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10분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
오, 난 싹 가능.
그랬을 때 하는 거.
네, 그랬을 때 그럼 나 이거는 진짜 꼭 해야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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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진짜 눈썹이랑 입술이요.
저는 솔직히 10분이면 쿠션 바를 수 있고요. 눈썹 그릴 수 있고요. 라이너 그린 다음에 볼터치랑 쉐딩 무조건.
저기 플러스 앞머리 고데기, 앞머리 스프레이 무조건.
<laughs>
진짜 다음에 10분 주고 저희 화장 한번 시켜주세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디까지 완성되는지.
재밌겠다, 재밌겠다. 또 화장.
오늘부터 연습해야겠다.
<laughs> 오늘 수다 되게 많이 떤 것 같은데?
네. 항상 많이 떨었어. 우리 저번에도 엄청 떨었어.
뭐 요런 주제가 있으면 막 그냥 막 이래요.
누구 한 명 썰 보면은 너도 나도 다 있어. 그 썰은 그런 썰이.
아, 그래서 오늘 수다를 너무 재밌게 좀 떨었던 것 같아요. 또 다음에는 또 이제 이 재밌는 에피소드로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둘, 셋. 아우라! 안녕! 그러니까 우리가 선미과 할 때 원래 그 징크스가 있었어요. 막방 하는 날 꼭 한 명이 늦어. 아니면 빵꾸내 막 이런 게 있었어요. 리허설에. 사이렌 때 이제 이번에는 무조건 막방을 빵꾸내면 안 돼. 그래서 저희가 니네 다 우리 집에서 합숙해. 저희가 혼자 사니까 저희 집에 다 합숙해서 애들 데리고 합숙을 했는데 또 그게 있지 않습니까? 다 같이 모이니까 또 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먹고 다음날 잘 일어나면 되는데 너무 많이 먹은 거야. <laughs> 그래서 일어나 안 돼. 아, 일어나. 네. 빨리 화장했는데 아니 베이스를 바르고 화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속눈썹부터 하는 거야.
근데 그날 제일 잘 나왔어.
진짜 잘 나왔어요.
카메라가 제일 잘 나왔어.
제일 예쁘게 나왔어요.